아무도 얘기 안 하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안, 어디 가요, 어디?
안녕하세요. 오아시스. 오아시스에 갔다가 라쿠베리아 없으면 라쿠베리아 들어가고.
아, 오아시스가 여기에요?
그럼 오아시스가 일 차. 예.
어. 근데 오아시스라고 안 써있네?
아, 제법 오나 보네. 라쿠베리아.
이 번님은 이 번 핑으로 갈 거예요?
넵,
네. 오, 여기 아무도 안 와요. 오.
넵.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한 명.
그래요?
아, 방향 트는 것 같기도 하고.
시간이 너무
한 명, 두 명,
네 명.
세 명.
한 번님, 세 명.
어, 있어요? 있어?
네, 세 명 있어요. 네 명. 스쿼드 있네요, 스쿼드.
한 팀.
한 팀.
뭐야? 나 왜 안 돼?
<laughs> 내가
아, 차가 없네.
네.
우선 제 쪽으로 오시죠, 이쪽. 일 번 핑 쪽, 일 번 쪽으로.
빨리 옆으로 가. 왜, 왜 안 가? 왜 막고 있어?
길막? 오.
지금 천기구시 아프리카 방송 하고 있거든요? 그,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천기구십이라고 치면 나와요.
예.
유튜버.
유튜버.
뭐 유튜버 처음 봐요.
뭐 유튜버 처음 봐요?
네, 처음 봐요.
저도요.
저도요.
안 돼!
왜, 왜, 왜?
아, 미쳐. 다행이다. 깜짝이야. 빨간 말.
빨간 맛.
내가 옵치 랭크 하면 어떻게 되나 한번 궁금하긴 하다.
랭, 랭게임이요?
어.
아, 맞다. 형 계정 랭게임까지 랭게임 돌릴 수 있게 돌려놨어.
어, 그니까. 너 저번에 말해줬잖아.
한판 해보실래요?
그럴래?
자기장은 임팔라 쪽에 있네요.
저 어차피 옵치 거의 반 접은 상태여서.
아, 그래?
예, 랭게임도 의미가 없어.
왜?
그래서 거리가 됩니다.
왜? 이제 재미없어?
그냥 게임을 잘
아까 걔들 이쪽 편으로 내렸습니다.
재미없어?
일 번 핑 쪽.
뭐야.
완전 북쪽 해안, 해안가로.
학교 앞에 피씨방이 저랑 안 맞아서
어,
거의 그, 그 사면은 집 앞에 저기 저기서는 피씨 자주 하는데.
배율이 없네. 아.
어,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근데 약간 내가 이어폰 끼고 이렇게 하잖아.
라라라라.
이게 나한테 더 맞는 것 같긴 해. 왜냐면 그냥 계속 헤드셋만 끼고 있으면은 이게 끄고 있으면은 귀- 좀 답답할 때가 있잖아, 맞지?
답답해.
그래서 나는 자세를 바꿔가면서 끼거든. 이렇게도 했다가 이렇게도 했다가 이렇게도 했다가 <laughs>
에이알 대탄 하나 남습니다.
자세를 바꿔가면서 껴. 답답해가지고. 근데 셋 다 이렇게 어떻게 하든 좀 오래 하면 답답하다.
일 번 핑에 스르륵 있어요.
스르륵 잠을 든다.
엠포나 에이케이 있으면은 말해주세요.
예.
브리핑.
오, 여기 봐. 여기, 여기에서 숨어 있으면은 안, 모르겠다, 아무도. 그치? 근데 움직여야 돼. 봐봐, 요렇게 보면 아무, 여기를 어, 누가 들어가, 맞지? 여기 누가 들어가. 오케이.
아, 차량이 없네.
아, 진짜 너무,
이 번 차 있어요.
우리 삼, 사 번님 여기 없어갖고.
너무 총이 없는데?
슬슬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가자, 가자.
어, 버스인데.
뚝, 뚝배기 주, 있는 분 말해주세요.
일, 이 뚝 이상요?
예, 이뚝, 이뚝부터. 지금 일뚝은 방금 차, 방금 찾았어요.
네, 일 뚝, 일 뚝밖에 못 봐갖고.
뚝배기.
오, 좋아. 이번엔 스- 부스스로 가야겠다. 오호. 이번엔 부스스로.
또로록, 똑, 똑, 똑.
너 부스스 좋아해? 그래? 부스스가 나을까? 아니면 에이케이가, 에이케이로 저거 사 배 하는 게 나을까?
에이케이요?
에이케이나 엠포.
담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렇구만.
때려가, 때려가.
일 번님 타실?
들어가, 들어가. 나, 나, 나도 때려, 나도.
사 번님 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도, 저도, 저도 데려가 주세요. 저도. 잠시만요.
픽업.
차가 없네요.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저 게임 볼륨 꺼놨어요.
내가 롤은 내가 제대로 입문시켜줄게.
총 쏘면 말 좀 해주세요.
어, 내가, 나랑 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겨줄게.
일 번님 차 구하심?
차 없어요, 저.
이겨줄게.
이겨준다고.
길 족같네.
너 말파 할래? 불크 할래? 아니면 불크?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어디 가는 거야? 저기 어디 가요? 저기 어디 가요? 저기요.
돌 피해서 가고 있어요.
아니, 잘 가고 있는 거야?
일 번님 차로 갈게요.
어, 잘 가고 있는 거구나.
예.
죄송합니다. 뒤로 가는 것 같아가지고.
돌 피해서 가는 거예요, 돌 피해서.
아, 방금 뭐라, 뭐라 그랬어? 나, 나 못 들었어. 나 이어폰 못 들었어. 어!
예, 살려주세요. 일 번 핑에 사람 있어요.
차 세움, 오토바이, 오토바이 두 명 내렸다. 아, 족.
어우, 어, 아파, 아파. 어우, 아파. 아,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롤 하자. 오케이.